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카맨이 오늘 이제 3세대 물 포켓몬들을 데리고 이제 고지 레이드 배틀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 3세대 이제 나온 것들 중에 물 포켓몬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기술을 살펴보면 가이오가 같은 경우에 폭포 오르기와 하이드로 펌프를 가지고 있고, 대짱이는 물대포와 파도타기, 그리고 밀로틱은 폭포 오르기와 파도타기, 그리고 샤크니아도 폭포 오르기와 하이드로 펌프 가지고 있고, 고래왕은 샤널 박치기와 눈보라, 메깅은 물대포랑 눈보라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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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첫 번째 이제 아주 터프하게 싸우는 샤크니아 얼마나 셀지. 일단 고지가 1.4배, 물 포켓몬한테 1.4배 데미지를 받으니까 폭포 오르기 하이드로 펌프로 왕 막 이렇게 싸울 것 같은데, 이제 뒤에도 별도 있고 이마에도 별도 있고 굉장히 터프한 3세대에서 좀 제일 매력적인 물 포켓몬이 아닌가 싶어요. 자, 일단은 고지가 계속 뒤를 막고 있고, 아마 고지가 어떤 기술 쓸까? 암속봉인 같은 거 쓸 것 같은데, 자, 지진을 쓰는 <laughs> 고지네요. 지진 잘 피해야겠다. 큰일 나겠다. 일단은 샤크니아로 꽤 많이 깠어. 이 정도면 이제 샤크니아가 자기 역할을 다 한 것 같고, 하이드로 펌프 마지막으로 한 방 날리면서 가주자. 오케이. 자, 일단 샤크니아로 거의 뭐 절반까지 까는 수준에 지금 도달한 것 같은데. 자, 이제 두 번째는 대짱이 나왔습니다. 대짱이도 굉장히 터프한 물 포켓몬이고, 일단은 물대포를 가지고 있어서 폭포 오르기보다는 좀 더 스피드 있게 공격을 하네요. 자, 파도타기 한번 시원하게 파도 타고, 자, 이제 파도타기가 이제 지진이 만났는데, 오, 지진이 꽤 센데? 이거 너무 고지가 약한데? 자, 일단은 한 밀로틱 같은 거를 한번 사용해 봐야겠어. 일단 좀 맞아주고, 지진을 맞고 갔습니다. 자, 이제 고래왕 대 이제 <laughs> 보스 고지인데 크기에서 전혀 안 밀려, 고래왕이. 자, 샤넬 박치기 쓰고 있고, 눈보라 한번 튕겨주고, 오, 눈보라도 가고, 이제 고지. 아, 와, 크기가 어마어마하니까 이제 고래왕이 체육관에서 잘 보이네. 어떻게 싸우는지. 전혀 이제 체육관에서 싸우고 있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자, 일단은 샤넬 박치기로 계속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눈보라 한 번 더. 지진 대 눈보라. 오, 그냥 한 방에 가버리네. 자, 다음 이제 메깅 나왔습니다. <laughs> 귀여운 메깅 친구고, 물대포랑 아마 눈보라일 것 같은데 지금 물대포를 잘 먹여주고 있어요, 지금 고지한테. 자, 그러면 마무리를 밀로틱으로 해서 끝내볼게요. 자, 멋있는 밀로틱. 오, 폭포 오르기 가고. 자, 이제 파도타기 한번 써볼게요. 파도타기. 오케이. 자, 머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좀 이뻐, 싸울 때도. 자, 파도타기 한 번 더. 고지.
고지! 고지! 성공! 물 포켓몬들이 굉장히 잘 싸웠네. You win. 이상한 사탕 한 개밖에 안 준다. 아, 진짜 할 맛이 안 나네요. 할 맛이 안 나. 오늘 카맨이 3세대 물 포켓몬들을 한번 모아서 고지 레이드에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